귀엽다. 와, 임산오공. 닉바.
가자.
응. 가보자.
청담 지프 보여줘.
응.
다 밀어버려.
야스. 이번에 나비보베따오로 조져야지.
뭘로 조진다고?
나비보베따오.
어, 오케이.
응? 모르가나 봉풀주야.
혼자해도?
봉풀주야, 봉풀주. 모르가나 봉풀주 아님? 봉풀주네. 미쳤네? 뭐야?
저게 그거 아니야? 그 계속 스펠 바뀌는 거 아니야?
응.
아닌가?
맞아, 맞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거 환자의 돌로 이름 바뀌지 않았어?
나의 이름 봉풀주인데?
아, 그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막 땡땡의 돌 엄청 막 하던데.
그건 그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탭에 뭐 서포트 아이템 갖다 대도 설명이 안 된다.
그러게. 도벽 아니야, 도벽? 현자의 돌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그런가? 진짜 로아는 다 됐다.
느낌으로 하는 거지, 게임은.
오케이.
거기서 대기 사게?
응? 아니, 그냥 방해만 좀 하.
대기. 그러면 바로 역법인 거 알잖아. 상관없어?
하나, 하나 정도 깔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 난 스킬 일단 쓴다. 알 것 같은데, 애들.
No, no, no. 원래 나, 그 leash 할 때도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원래 저기 하나씩 깔아.
레드에서.
나이스.
아, 나 배가 너무 불러.
쟤 왠, 쟤 왠지 Q 찍었을 것 같은데.
모르가나?
응. 아, 이백 아직 아니구나.
일 렙인데? 일 렙이잖아요, 아저씨. 뭐야. 이 찍지 않을까? 내 Q 있는데? 나, 나 Q 있는데 Q 바드 카운터 치려고 모르간 뽑은 거 아니야?
오케이.
응. 땄다.
아, 와, Q 찍은 거 봐, 저거 봐.
하지만 땄죠?
Nice, nice. Nice, nice. 아주 침착하고 안전하게 잘.
루시안 no spell.
내가 힐, 힐 썼나?
No spell. 썼어, 썼어.
Good.
이, 이,
적을 처치.
어우, 일삼, 일삼오공.
전반. 아, 배불러. 이런? 음. <clears throat>
오, 전멸.
아군이 당했습니다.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분위기 not bad. 아, 오공도 엄청 리메이크 먹었더만. 음, 막 공, 공 두 번 쓰던데.
그래? 너프 먹었다고?
아니, 아니, 리메이크 됐다고. 공 두 번 쓰던데.
아, 그래?
어. 그 장범준이 잠깐 하는 거 봤어.
일단 또 맞추긴 했어.
응? 신났다 때린다.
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 괜찮.
아니, 각이 너무, 아, 각이 너무 안 나.
내가 맞춰놨어.
근데 저거 그냥 배치기 아껴놓고 루시안을 노렸으면은 우리 풀 안 쓰고 그랬을 텐데.
모르가나 그렇게 뺐으니까.
모르가나 플래시 뺐어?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뭔가 모르가나 플래시는 별로.
음, 탐탁지 않아.
어. 우리 소중한 원딜의 플래시를 감히 뽑아 먹다니. 가져야겠다.
혹시 와드 되면 와드 박아줘?
나이스. 어.
와드? 올지도 모르거든? 여기 데이터 있어.
아, 아, 뭐야. 아, 실화야, 이거? 아. 아, 나 진짜 피지컬 뭐야. 아, 존나 에바.
이거 넘어서 따자.
나 지금 뇌정지 왔어. Go go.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못 잡을 것 같은데?
모르가나.
음.
여기.
아, 미안해.
무슨 일이야? 누가, 누가 때렸어, 뒤통수.
미안해. 나 지금 뇌가 굳어버렸어. 아, 뭐야, 이게 맞아?
그 밤새 살쪘네, 피에스 망갔다.
오이.
예,
쉣. <laughs> 쉣.
예, 방심하면 훅 간다.
조심해라. 내가 유성 들었었으면 너 뒤졌다.
<laughs> 아, 진짜 역시 비스켓은 찍는 게 아닌가. 쓸 일이 없네.
에콘디.
오케이.
음. 황태온, 왜 한 건지. 가보자! 어, 뭐야.
벌써 아, 텔, 텔, 텔.
뭐야, 이거. 음, 누구 캐리? 아하, 모르가나네.
컷.
컷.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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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개씨 벌레처럼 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호, 에코.
누구 보고 들어가래, 누구 보고.
왜 안 죽음? 모임 에코 존나 멋있게 오길래 다 잡았다 했는데.
<laughs>
나 궁 있긴 하거든.
어,
근데 내 케이디엔 소, 소중하니까 좀 보수적으로 할게. 아, 저거 그 메, 매드시 에코네.
아니지? 아, 맞네.
매드클라운 에코. 미쳤다리. 나 실물 영접 처음임.
마미손 에코 아니?
어? 아, 와.
마미손 에코 아니? 다시 마미손으로 바꾼.
그렇네. 음, 미안함. 아, 나 텔, 텔 오길래 진짜 개놀랐잖아.
나 그리고 반응 속도가 엄청 빨랐어.
나 진짜, 어, 진짜 무슨 관문 타자마자 바로 텔 봐갖고, 와, 씨, 이건 분명 아까의 나르 같은 미친 텔이다.
나, 어.
<laughs> 이러면서.
아, 이거 돈 좀 쓰고 오자, 이러고.
알았어. 당신 후회한 건지. 끊길 것 같은데. 미안.
응? 아, 그래.
아휴,
음, 봐, 봐주나? 나 봐주나?
아니. 오빠 텔 있는 거 아님?
없음.
없음? 오케이. 나 숟가락.
에라이, 모르겠다.
어? 일 뭐야? 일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어!
방심할 곳이 없었어.
나 지금,
아, 이거 뒤에, 뒤에 큐 딱 놓고 가야 멋있었는데.
나 지금 방금 너무 아깝다.
와,
다리우스한테 궁 박을 걸.
이거,
응.
바로 모르가나 키랑 게이드 있어.
나 진짜 판단을 못 하겠어.
정신 차려.
안 돼. 어떻게 멈출 수 없어. 아, 와드도 없네. 싫어요.
역시 바드는 종 줍고 다녀야지. 모르가나 있다.
어? 저 노리고 이를, 늦게 쓴 건 아니겠지? Wow, shit.
블라스.
Wow. 미쳤다. 생각은 안 되지만 피지컬은 살아있네.
당연하지. 이 느낌, 이 감각.
아, 개, 역시, 역시 괴물로 태어난 자. 역시 한 번 호랑이는 끝까지 호랑이인 건가.
당연하지. 난 날 때부터 잉어였어. 저런 송사리들 따위 내 상대가 안 돼.
아, 근데 깔끔했다. 좋았다.
어.
아, 근데 모르가나 일부러 이 늦게 쓴 건 아니겠지?
내가 보기에는 우연히, 그러니까 이게 Q는 모르간한테 맞았는데 벽 맞을 때 E가 씌워져갖고, 어, 그래서 스턴이 안 됐잖아.
바드의 메커니즘을 알고? 응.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노린 건 아니겠지, 설마. 응.
내가 보기엔 절대 노린 거 아닌데. 아이고, 뭐야.
와봐. 와봐.
어,
와봐.
들어가.
제압되었습니다.
오, 무빙 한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쟤 잡고 싶어.
가봐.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씨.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잠깐, 그냥, 노아 보내주면 안 될까?
음, 텔 있구나.
응.
오케이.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타봅니다.
아, 집 갔을 것 같아, 근데. 일단 어시 묻혀놨거든?
갔, 갔겠지.
음, 아깝다. 근데 보이는 데에서 집 갈 걸. 괜히 안 보일 때 집 가갖고.
제압되었습니다.
안 보이는 부시에서 집 가갖고.
괜찮, 괜찮.
흠흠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달하다.
저거 블루 우리 건데. 먹으러 가보자.
데이트 잘하시고 오셨습니까?
가보자! 먹었다.
곧 소멸됩니다.
안녕. 와, 까비, 까비, 까비.
오,
봤어?
감각 좋았는데,
아, 맞다. 뭐야.
호다닥 뒤로 가는 것. 와우.
너 불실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예?
아, 뭐야, 저거. 아, 미안. 아.
아, 스킬 한참 모자란데? 너 죽었다.
아니, 궁 왜 저렇게 써줘? 어, 아, 너무 속, 속상한데?
그러게, 나한테 바로 밀착시켜주네. 어.
어, 속상해.
니가, 니가 대신 죽어라 하면서.
어, 아니, 아, 나 완전, 완전 서운했어, 방금. 삔또 완전 제대로 나갔다.
음. 그래도 호응해줬던 애 아니야? 쟤도.
아, 아, 그치.
소리 지를 때.
아마? 사실 잘 기억 안 나.
음. 아, 여기 애들 씨에스 이상해. 백이십일 개 먹었어.
뭐지? 상대는 되게 평범한데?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건가?
우리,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너무 많이 져갖고, 라이엇에서.
아, 얘네.
아, 우리가 사실 육십 개를 먹어야 되는 실력이라고 라이엇이 측정한 거지. <laughs>
얘네. 오, 돌아와, 임마.
모데카이저 되게 오랜만에 본다. 나 봇 가져야 될 것 같아. 죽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아이고.
빨리 와봐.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쟤 궁 있긴 하거든?
응?
그리고 모르가나 노궁이. 가볼까?
응?
가보자.
어? 몰아라, 몰아라.
모르가나 없네?
너가 제 처리해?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어? 에코? 여기다.
난리, 구슬 찐다, 구슬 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엠에프 가시고.
대포 못 먹었지?
먹었어.
아, 그래?
응?
쏘리.
의심하지 말지어다.
모르가나.
너무 의심하잖아.
먼저 타는 거 뭔데?
잠깐. 아! 진짜 이런 기분이구나. 아, 나 이거 막타 내가 먹으려고 지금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말 완벽하게 빨리니까 너무 기분 나쁘다. 어, 뭐야.
와우, 쉣.
대박. 왔다. 다리우스 왔어.
음.
탄다, 탄다. 어, 안 타네?
봐봐, 요새 막 이상하게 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헤르메스 가, 얘들아.
아씨, 미니언 무빙 봐.
아, 이거 밸런스 너무 과하게 맞춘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정상이긴 한데.
그래, 우리 이거 지면 오빠 아까 들어가 안 할 거라 그랬잖아.
어, 아, 나 상당히 자존심 상해.
어,
아, 중반에 사실 그 루시안 전멸 힐 앞서 간 뒤로 생각하길래 멈췄어.
역시, 역시 음성인식 갓겜.
여기 한번 봐, 봐주나? 웰컴. 진짜 못됐다, 우리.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어, 아깝다. 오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비니? 까비.
깨비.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오공 잡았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좀 너무 이지해 버렸는데?
정말 힘들었다.
<laughs>
세 판째 드디어.
아, 근데 솔직히 이제 이 연패하고 시작할 줄 몰랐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아닌가? 너무, 너무 대충 했어서 그런가?
아니야, 근데
너, 너무 쉬운 느낌은 아니었는데, 계속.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드가 너무 쓰레기였어?
아니, 롤은 이제 봇의 영향력에서 영향력이 정말 사라진 느낌이야.
음.
어, 뭐야.
와, 모르사나? 너무 멋있어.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루시안! 가보자! 아, 까베.
가보자.
아, 아깝다.
오, 맞았다.
아, 이봐. 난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이, 나 저 다리우스, <laughs> 어,
와우, 순, 순식, 순식간에 천사백 원 줬다. 천, 천삼백 원인가?
다리우스한테 저렇게 땡겨줄 줄 몰랐어. 다 갔다. 어떡해. 이 판도 지는 거 아니야?
와.
아, 약간 뇌절이 아까 전판 생각나게 해가지고 나 지금 좀 피티에스디 올라 그래.
<laughs> 오케이.
어.
막았지, 막았지. 음, 내 거야! 아!
<laughs> 고수다. 에코. 아야.
강하다.
너무 맞았는데. 여기 에코 있다. 가볼게.
음, 피티에스디 없애러 가자.
가보자. 음, 너 아,
오호. 할 수 있니?
아, 절대 안 죽어. 어? 뭐야.
오호.
오케이.
복사감.
드디어!
음. 이렇게, 원래 이, 이 속도가 정상 아닌가?
드디어!
음, 달달하구만.
드디어! 드디어!
달달하구만.
한, 거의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와,
이렇게 되니까 장난 아니지.
어, 쉽지 않네.
그래.
역시 복, 역시 복귀전인가?
음.
쉽지 않았다.
드디어 퍼윈을. 브론즈 사! 역.
아, 뭐야, 배치 받았어?
아니, 이제 한 판.